토리따이맘께서 질문 주셨는데, 7년 된 시츄와 9개월 된 닥스훈트와 살고 있습니다. 닥스가 시츄한테 뒷발차기와 뒷발차기와 뒷다리를 계속 물어요. 7년, 시츄가 7년이 됐으면 벌써 노년기에 접어드는 거는 당연하고 아주 느긋한 상태일 거예요. 그리고 굉장히 이제 정적인 활동을 되게 좋아할 텐데, 닥스훈트가 지금 9개월이면, 와, 닥스훈트가 9개월이면, 와, 설명할 방법. 생후 2개월 때부터 3, 4, 5, 6, 7, 8, 9 이렇게 왔잖아요. 와, 그 시기를 이제 7살 된 그 아주 정적인 시츄가 그냥 다 받아주고 있을 텐데, 솔직히 그냥 이 조합만 봐서는 그렇게 어울리지는 않아요. 시츄가 아마 되게 되게 힘들 거예요. 아시죠? 닥스훈트 운동량 장난이 아니고 그 개구진 게 장난이 아니에요. 그런데 많은 보호자님들이 다견 가정을 기르실 때에 두 마리 또는 세 마리 기르실 때에 첫째가 둘째를 키운다, 첫째가 둘째와 놀아준다, 왜 우리 첫째는 둘째하고 놀아주지 않지? 이런 생각을 하는데 놀아주는 게 아니에요. 왜 육아를 독박으로 시켜? 그러지 마시고요. 내가 그 강아지하고 놀아줘야 되고 내가 그 강아지하고 어울려야 돼요. 그래서 애기 강아지가 노견하고 노는 게 재미없어서 그냥 무시하고 어울리지 않게 하는 게 노견과 애기 강아지를 기르는 굉장히 좋은 조합이에요. 뒷발차기를 하고 뒷발을 깨문다고 하는데, 아마 시츄, 7살짜리 시츄가 시츄를 괴롭히는 것에 재미가 좀 드린 강아지일 것 같아서 그게 좀 안타까워요. 보호자님 말려주셔야 돼요. 혼내는 게 아니라 9개월짜리 강아지하고 놀아주셔야 돼요. 어떻게 해요? 코방석을 사요? 아니요. 돌아다니는 냄새 맡는 거 코담요를 사요? 그런 거 아니에요. 줄 매고 밖에 나가서 걸으세요. 사실요, 저희 다오리하고 첼시가 9살, 10살 때 바로가 왔거든요. 첼시하고 다오리가 저를 어떻게 봤냐면, 뭐야? 왜 데리고 왔어? 왜 데리고 왔어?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왜? 우리 바로를 제가 양육을 했습니다. 계속 데리고 다니고 산책도 시키고, 네, 그랬었어요. 네, 그렇게 하셔야 돼요. 네. 제가 재밌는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지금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제 뒤에는 바로가 있어요. 바로가 이렇게 자고 있습니다. 네. 바로의 얼굴 좀 보여드려요. 보이십니까? 지금? 우리 바로. 바로는 항상 제 옆에 있습니다. <laughs> 제 옆에 있어요. 이렇게. 목욕해야 되는데 맨날 물목욕만 해가지고 이렇게 만지고 냄새 맡으면 아주 이쁜 강아지 냄새가 나요. <laughs> 목욕해야 되겠다.